전환사채 등의 주식 전환 등에 따른 이익의 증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상증세법 제40조 그리고 집행기준을 참조하였습니다. 전환사채 등의 인수, 취득, 주식 전환 등 증여세 과세될 수 있는 사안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여세 과세되는 주요 14가지 유형 중 전환사채 등의 주식 전환에 따른 이익의 증여 유형을 살펴봅니다. 전환사채 등의 증여 유형은 전환사채 등의 주식 전환 등에 따른 이익의 증여입니다. 증여자는 전환사채 저가 양도자 등에 해당되고요. 수증자는 전환사채 등 보유자, 그리고 전환자, 양도자 등 해당 유형에 따라서 이익을 받은 자입니다. 증여재산가액은요, 전환주식가액에서 행사가액을 차감하고요. 교부 주식수와 이자 손실분 등을 차감하게 되죠. 특수관계자 요건이 필요로 합니다. 해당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환사채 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전환사채는 CB라고도 하죠. 전환사채는 일반 사채에 비해 전환권이 부여된 사채입니다. 전환권이란 계약 내용에 따라 사채권자가 일정 기간 동안 사채권의 일정 수의 주식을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신주인수권부 사채입니다. BW라고 하는데요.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일반 사채에 신주인수권이 부여된 사채입니다. 신주인수권은 사채권자가 그 계약 내용에 따라 일정 기간 동안 사채 발행 회사의 신주를 특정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특정 가격을 행사 가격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교환사채는 채권자가 상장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타사의 상장 유가증권으로 교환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증권입니다. 따라서 교환증권은 다른 회사에 이미 발행된 증권과 교환이 가능한 증권입니다. 전환사채 등의 증여세 과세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식으로 전환 교환하거나 주식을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사채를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하 전환사채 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전환사채를 발행회사가 발행 시에는 증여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발행회사는 사채를 발행하여 자본을 조달하고요. 주관사의 수수료를 지급하게 됩니다. 전환사채의 인수 및 취득 시 전환사채 등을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취득하여 얻는 이익에 대해서 증여세를 과세합니다. 발행회사의 최대주주 및 그와 특수관계에 있는 자가 전환사채 등을 시가보다 낮은 가액으로 인수 취득함으로써 얻은 이익에 대하여 증여세를 과세합니다. 전환사채 등을 인수 취득한 자가 당해 전환사채 등을 주식으로 전환 등을 하여 이익을 얻은 경우에 증여세도 과세됩니다. 또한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전환함으로써 주식을 교부받지 않는 특수관계자가 얻은 이익과 전환사채 등을 특수관계인에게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양도한 자가 얻은 이익에 대하여 증여세를 과세합니다. 도식으로 살펴보면요. 발행회사가 발행할 때에는 액면가액 100억 원, 일주당 전환기준가 10,000원으로 발행을 합니다. 이때는 증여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요. 주관회사가 발행을 하고요. A가 인수를 합니다. 인수가의 100억 원, 인수일의 전환사채 등 평가액은 120억 원입니다. A는 120억 원의 전환사채를 100억 원으로 인수를 했어요. 따라서 저가의 인수가액으로 인수를 했기 때문에 B는 20억만큼의 이익을 보게 됩니다. A는 인수한 전환 주식을요, B에게 양도를 해요. 따라서 B는 100억 원으로 또 취득을 합니다. 취득일의 전환사채 등의 평가액은 150억 원이에요. B의 경우에는 150억 원의 전환사채를 100억 원으로 인수했으므로 50억 원의 증여이익이 발생을 합니다. B가 취득한 전환사채에 대해서 주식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전환일 주식 평가액은 25,000원이고요. 따라서 250억 원의 주식을 받습니다. 이 경우에도 B는 주식 전환가액에 대해서 이익을 받게 되죠. 따라서 이때도 증여세 과세 문제가 발생합니다. 키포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환사채 등을 인수, 취득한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주식 등으로 전환, 교환한 경우입니다. 네 번째는 양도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증여이익입니다. 해당 유형에 따라서 일정 규모 이상의 이익을 받아야 합니다. 유형별로 일정 규모 이상 10% 룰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유형별 과세 요건을 보면요. 전환 사채 등을 인수 취득하는 경우에는 시가와 취득가액의 차익이 시가의 30% 이상, 1억 원 이상이면 과세 요건이 해당이 됩니다. 전환 사채 등을 주식 전환했을 때는요. 교부받은 주식가액에서 전환가액을 차감하고요. 해당 주식수를 곱해줍니다. 이 부분의 이자 손실분과 1에서 기증여 이익 과세한 부분의 합계액을 차감해줍니다. 이 가액이 1억 원 이상일 경우에 과세 요건에 해당합니다. 고가 주식으로 전환했을 때는요. 전환가액에 교부받은 주식 가액을 차감하고요. 증가 주식수를 곱해줍니다. 고가로 주식을 전환한 경우에는요. 교부받은 주식 가액이 더 낮고 전환 가액이 고가인 경우에요. 따라서 고가 전환한 자는 손실을 보기 때문에 해당 주식의 증가분에서 특수관계인이 전환 전 지분 비율만큼을 산정해서 이익이 발생했으면 전부 과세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고가 주식 전환의 경우에는 기존 주주가 이익을 받게 되는 거죠. 전환 사채 등을 양도한 경우에는 1번과 동일하게 계산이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도 양도 후의 가액이 시가의 30% 이상, 1억 원 이상이면 과세 요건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납세 의무자는요, 전환 사채 등을 인수 취득, 주식 전환, 양도하로 이익을 받은 자입니다. 증여 시기는 전환 사채 등을 인수 취득, 주식 전환, 양도한 때에 해당합니다. 10% 일정 규모 이상의 이익 계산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의 30% 이상이거나 또는 1억 원 이상 요건 중 하나를 충족하는 경우 계산 방식을 가져왔습니다. 시가가 40억 원이고요. 인수가액은 30억 원이에요.
차액은 10억 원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1억 원 이상의 요건을 충족하죠. 하지만 시가의 30% 이상 요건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시가가 40%니까요. 10억 원의 차이는 25%에 해당해요. 따라서 30%에 해당하지 않지만 1억 원 이상의 요건에 해당하기 때문에 요건 충족이 되어 과세 대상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과세 문제를 요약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단계별로요. 인수, 취득, 주식 전환, 양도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당 내용을 상속세 및 증여세법 40조에 해당한 내용이고요. 법 규정을 기재하였습니다. 취중자는요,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저가 취득한 자가 얻은 이익입니다. 이 경우에는 30% 또는 1억 원 이상 이익을 봐야 하고요. 증여 대상가액은 시가와 인수가액의 차이만큼이 과세됩니다. 두 번째는요, 발행회사로부터 최대주주 및 그의 특수관계인인 주주가 배정 비율을 초과하여 저가로 인수한 경우예요. 자기 지분 초과 인수한 시가에서 인수가액을 차감하고요. 그 해당 부분이 30% 룰에 적용이 되면 과세가 됩니다. 세 번째는 발행회사로부터 주주 외의 자로서 최대 주주의 특수관계인이 있는 자가 저가로 인수, 취득한 경우입니다. 발행회사의 주주는 아니면서 최대 주주의 특수관계인 경우에 해당하죠. 시가와 인수가액의 차이만큼 30% 룰에 적용이 되면 과세하게 됩니다. 주식을 전환할 때는요, 상증법상 2호 가목에 해당하는데요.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증여 유형의 네 번째에 해당합니다. 특수관계인으로부터 취득한 자가 주식으로 전환, 양도하여 얻은 이익입니다. C에서 E를 차감하는데요. 이 C를 내용을 보시면 교부받은 주식 가액이죠. E의 경우에는 주식 1주당 전환가액이에요. 즉 주식으로 전환했기 때문에 교부받은 주식 가액에서 주식 1주당 전환가액을 차감하면 교부받은 주식수를 곱하고요. 해당 내용의 이자 손실분과 기과세된 가액을 차감합니다. 기과세된 가액은요, 당초 취득할 때, 인수할 때 증여로 과세된 부분이에요. 중복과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차감해주게 됩니다. 주식 전환의 경우에는요, 과세 요건이 1억 원 이상이 해당하기만 하면 과세가 됩니다. 최대 주주 및 그의 특수관계인인 주주예요. 발행법인의 주주에 해당하면서 배정 비율을 초과하여 인수 취득한 자가 주식으로 전환하여 얻은, 따라서 이 경우에도 이 내용을 보면요. 교부받은 주식 가액에서 일주당 전환가액을 차감해요. 자기 지분 초과 교부받은 주식수를 곱하고요. 이자 손실분 차감하고 이미 과세된 내역을 차감해줍니다. 따라서 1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증여세 과세되는 거죠. 주식 전환에 대한 여섯 번째 증여 유형을 살펴보면요. 최대 주주의 특수관계인인 주주 외의자예요. 따라서 주주가 아닌 자죠. 발행회사로부터 인수 취득한 자가 주식으로 전환하여 얻은 이익인데요. 교부받은 주식 가액이 주식 1주당 전환가액의 차이에서 교부받은 주식수를 곱해줘요. 하지만 이자 손실분과 기과세된 증여가액을 차감해줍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유형이죠. 전환가액 등이 주식평가액보다 높아서 전환사채 등으로 주식을 교부받지 않은 자가 이익을 받은 경우예요. 이 경우에는 전환가액이 높은 경우입니다. 전환가액이 고가인 경우에는요, 전환 등에 의하여 증가한 주식수를 곱해주고요. 주식을 고가로 전환받은 자는 손실을 받고요. 주식을 교부받은 자의 특수관계인이 이익을 받어요. 그래서 특수관계인의 전환 전 지분 비율을 곱해줘서 그 해당 특수관계인에게 증여세를 과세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요, 과세 요건이 30% 룰이 적용되지 않고 이익이 있다면 전부 과세되게 됩니다. 고가 전환가액으로 주식평가액보다 고가 전환한 경우에는 특수관계자에게 이익을 분여할 목적으로 전환했다고 보고 전부 과세 대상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전환사채의 양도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여덟 번째 증여 유형인데요. 특수관계인에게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양도한 자가 얻은 이익입니다. 따라서 양도가액에 전환사채 등의 시가를 차감한 금액이 30% 룰에 해당하게 되면 해당 이익에 대하여 증여세가 과세됩니다. 전환사채 등의 시가의 계산 방법은요, 상증법 규정에 의한 평가 방법에 따릅니다. 따라서 해당 내용을 여기에 가져왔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전환사채 등의 평가에 따른 규정으로 별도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환사채 등의 인수가액은요, 인수취득 시 지급한 금액입니다. 교부받은 주식가액은요, 다음 산식에 의하되 상장 코스닥 주식은 전환 후 일주당 평가액, 즉 2개월간의 종가 평균액과 아래의 금액을 비교해서 적은 금액으로 당해 가액을 책정합니다. 교부받은 주식 수는요, 전환 전 일주당 평가액에 전환 전 발행주식 총수를 곱해주고요. 또한 일주당 전환가액에 전환 등에 의하여 증가한 주식수를 곱한 값을 합해줍니다. 해당 금액에 전환 전 발행주식 총수와 전환 등에 의하여 증가된 주식수, 결국 전환 후 발행주식 총수에 해당하겠죠. 이 금액의 평균액을 교부받은 주식 가액으로 산정하는 것입니다. 해당 산식을 예로 갖고 왔습니다. 전환 전에 만주가 있었어요. 주당 평가가액은 10,000원입니다. 주당 평가가액은 2만 원 증가됐습니다. 따라서 이 평가가액을 다 더하면요, 2억 원에 해당하고요. 주식수는 15,000주에 해당하죠. 따라서 2억 원과 15,000주를 평균을 내면 13,330원이 이론적 주가가 됩니다. 상장법인의 경우에는 이 이론적 주가와 전환 이후 2개월 종가 평균액 중 적은 금액으로 교부받은 주식가액을 산정하는 것입니다. 상장 주식의 경우에는 양도일 현재 일주당 평가가액, 2개월간의 종가 평균액과 양도 전 일주당 평가액, 그리고 양도 전 발행주식 총수의 곱과 주식 일주당 전환가액, 전환 등에 의하여 증가한 주식수를 곱해서 해당 금액을 합한 금액에 양도 전 발행 주식 총수와 전환 등에 의하여 증가한 주식수, 즉 전환 이후에 총 발행 주식수죠. 해당 금액으로 평균을 낸 가액입니다. 주식 1주당 전환 가액은요, 신주를 인수할 때 지급한 금액입니다. 이자 손실분은요, 전환 사채 등의 만기 상환 금액을 사채 이자 할인율, 표시 이자율, 할인율에 의한 현재 가치로 할인한 금액과 전환 사채 등의 만기 상환 금액을 시장 이자율, 적정 이자율로 할인한 금액의 차이입니다. 이자 손실분이 발생하는 이유는요, 전환 사채의 경우에는 전환 주식으로 받을 수 있는 전환권이 있기 때문에 일반 사채보다 높은 금액으로 거래가 되죠. 따라서 그 부분에 대한 이자분을 반영해 주는 것입니다. 전환 가능 기간 중 전환 가능 기간에 전환 증여이익 계산에서 차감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취득 시 과세된 증여이익은요, 전환 양도 당시 교부받은 주식가액이 전환 인수가액보다 높아 과세될 경우에는요, 전환증권 등을 특수관계인 혹은 발행법인으로부터 저가 취득 인수함으로써 과세된 금액을 이중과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증여이익에서 차감합니다. 이자 손실액은요, 전환증권은 전환권이라는 조건부 권리가 포함된 채권이므로 본 권리가 포함되지 않은 채권보다 높은 가액으로 발행이 됩니다. 채권자 입장에서는 통상의 채권보다 전환권 등이 포함된 채권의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따라서 전환 시 인수하는 주식가액이 전환가액보다 높아 증여이익이 과세될 경우 투자자가 수취해야 할 당시 수익률 차이에 따른 그 손실분을 차감해서 증여이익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취득일은요, 2021년에 취득을 했고요. 만기일은 23년 12월 31일. 따라서 유효 이자율에 대한 현가는 5% 이자를 주기 때문에 현재 가치는 8억 6,395만 3,077원입니다. 만기는요, 3년 뒤에는요, 8%의 적정 이자율로 계산을 하면요, 7억 9,399만 9,640원이죠. 6,900만 원 정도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비싸게 취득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비싸게 산 손실분에 대해서는 증여이익을 계산할 때 차감해 준다는 것입니다. 전환증권 등의 이자 손실액은요, 만기 상환 금액을 사채 발행 이자율과 적정 이자율로 계산한 금액만큼 이자율에 대해서 산정을 해줍니다. 증권 등도 이자 손실액을 계산하는데요. 주식 등으로 전환 등이 불가능한 경우 신주 인수권 등의 보충적 평가 방법과 동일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인수권 증권의 평가 방식에서 별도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환권 등의 증여세 추가 고려사항을 보겠습니다. 증여세 과세 표준 및 동일인 합산 배제 조항입니다. 일반적으로 증여세 과세 표준은 증여세 과세 가액에서 증여재산 공제액을 차감하여 산정하지만 합산 배제 증여재산의 경우에는 당해 증여재산가액에서 3천만 원을 공제해서 증여세 과세 표준을 산정합니다. 따라서 전환사채 등의 증여이익은요, 합산 배제 증여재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해당 증여재산가액에서 3천만 원을 공제해서 증여세 과세표준을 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1년간의 동일 이익 합산 규정입니다. 증여이익을 계산할 때 그 증여일로부터 소급하여 1년 이내에 동일한 거래 등이 있는 경우에는 각각의 거래 등에 따른 이익을 해당 이익별로 합산하는데요. 전환 사채 등의 주식 전환 등에 따른 이익의 경우에는 각 호의 이익별로 구분된 이익을 계산합니다. 따라서 해당 행위별로 이익을 합산한다고 봐야 합니다. 증여세 연대납세 의무 면제입니다. 전환사채 등의 주식 전환 등에 따른 이익의 증여에 대하여 수증자의 주소, 거소가 분명하지 않은 경우로서 조세 채권의 확보가 곤란한 경우 또는 수증자가 증여세 납부할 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체납 처분에 의하여 조세 채권의 확보가 곤란한 경우 해당 경우에도 증여자의 연대납세 의무가 없습니다. 전환증권 등의 증여 규정 적용 제외입니다. 주권 상장법인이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따라 유가증권 모집 방법으로 전환증권 등을 발행한 경우에는요, 전환증권 전환 등에 따른 이익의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유사 전환사채 등의 거래 전환에 따른 과세입니다. 기타 전환사채 등의 거래 방법과 이익이 유사한 경우로 전환사채 등의 거래를 하거나 전환사채 등에 의하여 주식으로의 전환 등을 함으로써 특수관계인에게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이익을 얻은 경우에는요, 증여이익은 위 계산 방법을 준용하여 계산을 합니다. 전환사채 등의 이익의 증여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환사채 등 이익의 증여 두 번째 시간으로 각 거래 항목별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두면 좋은 세금 상식, 세상이 여러분 곁에 항상 함께합니다.